안녕하세요. 오늘 11장인데 11장 가면 갈수록 더 예수님이 이렇게 과격해지세요. 오늘은 과격하다 못해 이제 채찍질까지 하시죠. 한번 읽어보고 얘기해 볼게요. 읽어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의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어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coughs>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대 이에 허락하는지라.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으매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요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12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 <coughs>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니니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풀이 쳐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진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거니실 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 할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으로부터라 할 것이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 보시면은 끝까지 되게 이제 갈수록 과격해지세요. 예. 무화과나무 열매 없다 그냥 너는 이제 영원히 열매 못 맺는다 이렇게 말씀 버리시고, 또 어린아이와 같지 않은, 어린아이가 아니군요. 자기 막 환영한 예루살렘에 들어갔을 때 거기 있는 게 아니라 베다니로 나가버리시죠. 또 성전에서 물건 파는 자들 다 내쫓아버리시고요. 예수님, 그 사람이 보통 죽기 직전에 가면 착해지거든요. 착해져요. 그러니까 굳이 이런 거 가지고 내가 할 건데 이렇게 아웅다웅 할 필요가 있나 해서 착해지려고 그래요. 근데 또 한편의 사람들 보면은 죽기 직전에 갔을 때 독해져요. 악하기 때문에 그렇죠. 너 죽고 난 죽으니까 너도 죽여줄게. 근데 그 외에 다른 부류의 사람이 있는데 자신이 살아온 그 목적 하나를 끝까지 쭉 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 목적을 위해서 때는 독해지기도 하고 착해지기도 하죠. 예수님은 그쪽이셨어요. 예수님이 오신 것은 이 땅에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기 위함이었거든요. 근데 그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는데 그 어제 얘기했듯이 구원의 그 선물 받으려면 내려놔야 되거든요. 근데 내려놔야 되는데 그 내려놓은 사람에게 주지도 못하게 막아버린 사람이 있다는 거죠. 그 사람들을 하여금 빨리 자신에서 나가라시려고, 너희는 구원과 상관없으니까 내 말 듣고도 이해하지 못하는 너희는 그냥 나를 미워해라. 어쩌면 이렇게까지 보여요. 참 이게 여러분, 이렇게 저는 좀 목회를 하면서 참 이게 화가 나기도 하고 화가 안 나기도 하고 참 이해되기도 하고 이해 안 되기도 하는 것들인데, 예수님이 이렇게 사셨으면 우리도 이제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삶에 갈수록 명확해져야 되거든요. 명확해져야 되는데, 세상의 물들 보면 갈수록 애매모호해져요. 이게 명확하다는 게 흑과 백, 선과 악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내 태도가 명확함이거든요. 딴 사람을 심판하거나 정죄하는 것은 그건 잘못된 것이에요. 그러나 내 태도에 있어서 나는 이게 옳지 않다고 생각해를 분명히 여길 수 있는 것은 중요한 것이죠. 아주 중요한 것이에요. 황희정승처럼 누렁소가 좋아요, 흰소가 좋아요, 둘 다 일 잘합니다. 아니, 일 잘하는 거 둘 다 잘할 수 있죠.
그러나 이게 무엇이 예수님을 따라가는가에 대한 그 방법에 대해, 그 길에 대해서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명확해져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 다 애매모호해져요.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근데 시간이 갈수록 이렇게 명확해진 사람 많이 본 적이 없어요. 저도 그럴 거 두려워요. 명확하다게 타인을 정죄하는 명확함이 아니라 내 삶에 있어서 갈수록 뚜렷해지는 거죠. 내 숨은 뚜렷했어요. 이거는 하나님 기뻐하신 일이 아니야 라고 분명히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말이죠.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서 더 과격해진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분의 본 모습이 더 나오는 게 아닐까요? 좀 이제 시간도 없고 에너지도 없고 시간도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이제 거의 이제는 더 분명한 메시지를 던져야 되는 거죠. 마태복음이건 누가복음이건 요한복음이건 예수님 돌아가시기 전에 메시지가 다 되게 명확하고 분명해요. 과격하다는 거죠. 다른 말로는. 유연성이 좋긴 한데 때론 유연성 때문에 타협하는 것도 나은 것 같아요. 온유하지만 분명한 그런 메시지가 갈수록 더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11장 읽으면서 어땠어요? 11장 읽으면서 저는 참 부끄럽기도 하고 이런 예수님을 좀 더 닮아가야 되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들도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 이런 예수님의 모습이 여러분에 들어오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서 오늘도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주님, 시간이 갈수록 예수님 따라가는 것들이 더 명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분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극단적으로 되어 다른 사람을 심판하거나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태도에 있어서 이건 주님이 기뻐하신 거야 라는 확신이 시간이 들수록 더 나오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일 봅시다.